자, 웜, 웜 끼우는 방법.
요 앞에 위험해요, 형 여기는.
자, 이렇게 바늘이 있고 웜입니다. 그러면은 뒤집어서 웜의 정면을 콕 찔러서 따냅니다. 이 바늘이 꺾, 꺾어진 만큼 콕 찔러서 따내고 다시 다시 처음부터 앞에를 콕 찔러서 따내고 쑥 밀어 넣어서 이렇게 됐어요.
그냥 형 채비는 다시 묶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위험해 여기.
앞에 꼬부라진 데에 딱 끼도록. 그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맞춰보면은 어디까지 갔는지가 나오죠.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위로 찔러 넣었어. 이쪽으로 나오게, 웜의 등으로 나오게. 이거 숨기기도 하는데 지금은 시즌 초반이니까 아, 숨기기보다는 밖으로 이렇게 노출시켜서 약은 입질에도 탁 훅 세트이 되도록. 자, 이렇게 이렇게 반듯하게 끼워서 넣습니다. 투하! 건들기만 해라. 자, 웜 끼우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바늘이 있고 웜, 바늘의 요 끝에가 꼬부라져 있죠. 요 꼬부라진 길이만큼 웜 정면으로 바늘을 넣, 넣으면서 요 그 꼬부라진 길이만큼 찔러 넣습니다. 그 다음에 꺾어서 빼, 빼고 쭉 밀어 넣으면은 요 꼬부라진 데 웜이 딱 됩니다. 웜 키퍼인데 worm keep, keeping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뱃속으로 길이를 재서 이 높이만큼 된 데서 바늘을 위로 찔러서 올려요. 그럼 등, 등 뒤로 이렇게 바늘이 나오죠. 요렇게 웜은 요렇게 세팅을 하면 됩니다. 아이고, 이거 보이노. 자, 웜 요렇게. 그리고 어, 뭐 웜 끝에다가 바늘을 숨기기도 하는데 지금은 시즌 초반이니까 아, 이렇게 훅 포인트가 밖으로 나오도록 해서 약은 입질도 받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.